자, 그러면 모자를 방울에 달아볼까요? 자, 준비물은 만든 모자와 방울과 이 돗바늘이 필요해요. 자, 그러면은 만들어 봅시다. 자, 이 모자에 끈 자르지 않았죠? 모자 만들 때 이 끈, 방울에 한 끈을 돗바늘에 끼워요. 그리고 자, 이 모자를 우리 마무리한 여기 그 모자 위쪽에 여기 구멍 있죠? 그 구멍 한쪽으로 실을 빼요. 뺐고, 자, 반대쪽 실도 돗바늘에 끼워서 앞에 실 끼웠던 그 반대쪽으로 방울을 넣어요. 끈을 넣어요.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보서 얘를 바짝 당겨서 방울이 여기에 딱 붙도록 바짝 당겨서 묶어주세요. 한 번은 금방 풀리니까 한 번 더 묶어줄게요. 이렇게만 마무리 지어도 되는데 이렇게 하다 보면은 여기가 이렇게 방울이 나중에 여기가 느슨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걱정되니까 한 번 더 해줄게요. 그래서 옆으로 빼서 방울 옆으로, 방울 사이로 한 번만 통과시켜 주세요. 여기 우리 매듭 지었던 부분, 방울에 매듭 지었던 부분을 끼워서 빼면 돼요. 빼서 다시 한번 모자 안으로 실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또 반대쪽 실도 끼워서 이 실을 옆쪽에 뭐 너무 멀리 떨어지지 않게 그 우리 조였던 구멍을 조였던 그 주변으로 빼서 여기 보면 방울 우리가 매듭 지은 데가 있어요. 아이고, 아까 그 실이네요. 옆에 거는. 이렇게 보면은 여기 방울 매듭 지은 부분이 있거든요. 그 사이로 얘를 쑥 꽂아 놓는 거예요. 같은 색깔이기 때문에 좀 크게 꽂아도 눈에 띄지 않으니까 다 대범하게 쿡 찔러서 꽂으세요. 그리고 모자 안쪽으로 다시 빼줘요. 모자 안쪽으로 다시 넣어줘요. 이렇게 해서 쑥쑥쑥 당겨서 그러면은 방울이 여기에 아주 튼튼하게 고정이 돼요. 그래서 얘를 여기에 묶어주세요. 묶어주세요. 그리고 얘를 자르면 돼요. 선생님 조금 길게 잘라서 바짝 잘라주면 돼요. 이렇게 묶고 잘라주면 이렇게 모자에 예쁜 방울을 달았어요. 어때요? 괜찮나요? 아까 방울 모양 조금 이상하다 생각됐지만 막상 모자에 다니까 괜찮죠? 괜찮아요. 이렇게 모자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